차트보이TV의 월요일 세 번째 영상도 직전 영상과 마찬가지로 특징주 분석 영상이고, 아시다시피 썸네일에 안 보면 본인 손해라고 적혀있는 이 특징주 영상들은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이 아니시더라도 영상 안에서 설명드리는 차트 메커니즘, 캔들 매매법, 대응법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각자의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에 똑같이 적용시킬 수 있으니까 교육 영상처럼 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본인이 만약에 A라는 종목에 관심이 있거나 이 종목을 매매할 계획이 있으면 우리 채널에서는 A랑 똑같은 차트 모양의 B라는 종목을 설명하면 이걸 여기다가 이렇게 적용을 시키셔야 되는데, 이 B 영상 댓글에다가 A를 보자고 막 쓰시고 그러면 어차피 영상을 올려도 설명을 드려도 답글로 설명을 드릴 수도 없지만 그게 의미가 없으니까 교육 영상을 한번 쭉 보세요. 우리가 종종 하는 얘기 중에 그거 있잖아요. 때밀이나 구두 닦기도 도제기간이라는 게 있어요. 주식을 3년 하던 4년 하던 5년 하던 그거랑 상관없이 오랜 기간 동안 그 바닥에서 통용되어지는 기본적인 메커니즘에 대해서는 숙지를 하고 이해를 한 상태에서 매매를 하는 게, 아니, 그게 정상적이잖아요. 아니에요? 자, 일단 이번 영상에서 삼성전자, 휴림로봇, HPSP, 두산테스나, 에스오에스랩 5개 종목을 볼 텐데, 본인이 뭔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랑 차트보이가 지난번에 했던 얘기랑 이번 얘기가 달라졌네 라고 생각이 되면 이전 영상을 다시 한번 보세요. 이렇게 조금 궁금한 것마다 쪼로록 쪼로록, 네? 크리스마스부터 지금까지 메일이 한 200개 가까이 돼요. 물론 중간에 광고 메일도 꽤 있어서 여러분들의 메일이 200개는 아니지만 며칠 메일을 안 봤더니 그거 답변도 못 해드릴 뿐더러 본인들의 질문이 그 질문을 다 답변 못 해드리니까 메일도 보내지 마시고 댓글로 이런 질문들도 제가 못 해드려요. 네, 예. 그거 어떻게 일일이 다 하겠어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삼성전자예요. 따블맨, 네가 삼성전자 못 간다 그랬잖아. 네, 제가 못 간다 그랬어요. 어떻게? 왜 그랬을까요? 아니, 도대체 따블맨이 못 간다 그랬는데 삼성전자가 가네? 그러면 도대체 따블맨이 왜 못 간다 그랬는지, 차트보이가 왜 못 간다 그랬는지를 좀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다 초딩들 같아요, 진짜. 네? 자, 2025년 11월 월봉, 삼성전자의 월봉은 뚜껑을 딴 모양이에요. 뚜껑이라 함은 한 사이클의 고점에서 음봉의 고점이 양봉의 고점보다 높은 2번이나 4번 같은 모양을 우리는 뚜껑을 땄다라고 표현하고 일단 하락으로 보는 거예요. 이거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또 영상 밑에 더보기란에 넣어드릴 테니까 모르시는 분들은 보시고, 뚜껑을 따면 하락 포지션이에요. 이건 차트보이 개인의 주장이나 어떤 경험에서 나오는 얘기가 아니라 이게 기본적인 캔들 대응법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월봉으로 뚜껑을 딴 모양이 나왔다 하더라도 그 다음 캔들에서 바로 이 뚜껑을 회복해서 돌파를 하면 이 자리는 매수 타점이에요. 이건 워낙 기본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이걸로 저랑 왈가왈부하실 필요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그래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한다는 얘기가 원래 이 뚜껑에서 나온 얘기예요. 뚜껑을 따면 매도 포지션. 하지만 그 다음 캔들에서 바로 그 뚜껑을 넘게 되면 다시 매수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렇게 말하면 아니 어차피 다시 살 종목을 뭐하러 팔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우 제가 댓글 보다가 암 걸려가지고 아니, 성인들의 이 마인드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네? 예. 자, 이렇게 월봉으로 뚜껑을 따면 수익 중이면 일단 매도 포지션이에요. 아니, 자꾸 다른 얘기할 필요 없다니까요. 월봉 뚜껑을 땄을 때 매도 안 했을 때의 그 어마무시한 그 심연을 향하여 가는 그 하락 차트를 구경을 했거나 아니면 본인이 당해봤거나 하는 사람들은 너무나 알겠지만, 그런데 이렇게 월봉으로 뚜껑을 땄는데 그 다음 봉에서 바로 회복을 하면 얘는 매수 타점이에요. 이건 기본적인 교육 영상에 있는 내용이에요. 여러분들은 언제였나요? 2021년 3월 이때도 SK하이닉스가 고점에서 월봉으로 뚜껑을 땄어요. 그럼 일단 매도예요. 보유 중인 사람은 수익 중이면. 이때 하이닉스가 다 간다 그래서 뭐 우리는 매도를 했지만 매도를 아는 사람들은 이런 꼴을 당해요. 에이 어쩌다가 그런 SK하이닉스 하나 가져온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러니까 이런 말을 하는 조차도 네, 야 지구가 둥글면 브라질에 있는 사람은 밑으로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말하는 거랑 거의 비슷해요. 여러분, 북극점에 서 있으면 태양이 어디서 떠요? 네? 동쪽에서 뜬다고? 야, 북극점에 서 있는데 동쪽이 어디 있어요? 남쪽에서 떠서 남쪽으로 지는 거죠. 아니, 북극점에 딱 서 있으면은 모든 360도가 다 남쪽이잖아요. 네?
아니 차트보이, 나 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 태양은 동쪽에서 뜬다 그랬는데 네가 우리 선생님을 무시하는 거야? 뭐 이런 식의 생각을 갖고 계시니까요. 이런 종목은 SK하이닉스, 삼성전자만 있었던 게 아니라 파마리서치 있었어요. 우리 종목 중에서. 파마리서치도 상장한 이래 가장 높은 자리에서 월봉으로 뚜껑을 땄어요. 그래서 매도예요. 파마리서치는 우리가 워낙에 갖고 있었던 종목이라서 이거 유명한 종목이잖아요. 월봉으로 뚜껑을 따면 매도. 하지만 그 다음 봉에서 바로 이 뚜껑을 넘게 되면 매수예요. 아, 이게 뚜껑에 대한 대응법, 매매법이에요. 나 그건 몰랐는데? 그건 이제 본인이 모르는 거죠. 해서 삼성전자가 월봉으로 뚜껑을 땄는데 왜 상승하냐? 삼성전자가 월봉으로 뚜껑을 땄는데 왜 하락하지 않느냐? 이런 질문이나 내용들은 이 뚜껑에 대해서, 그러니까 캔들 매매법이랑 대응법이 확실하게 머릿속이 정리되어 있지 않는 사람들은 캔들을 무시하면서 매매를 뭐 각자가 하신다면은 뭐 할 수 없는 거지만 월봉으로 뚜껑을 따면 매도 포지션이에요. 우리나라랑 브라질이랑 축구하는데 내 돈을 베팅하라고 하면은 국가대표 브라질에다가 돈을 거는 게 그게 정상적인 방법이에요. 우리나라랑 스리랑카랑 축구를 하는데 우리나라한테 베팅을 하라고 하는 게 그게 잘못된 방법이 아니거든. 뚜껑을 따면 매도 포지션이고 그 뚜껑의 고점을 넘게 되면 다시 매수할 수 있는 거예요. 뭐 나온 김에 설명을 하면 이렇게 뚜껑을 땄을 때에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은 이 뚜껑을 넘을 때밖에 없어요. 하나머티리얼즈? 옛날 우리 하나머티리얼즈도 이때 우리 이거 삼중바닥 하면서 여기였죠. 자, 이렇게 월봉으로 삼중바닥이 나오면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해서 여기서 월봉으로 뚜껑을 따졌어요. 당시에는 고점이죠, 여기가. 그런데 수익 중이면 나왔다 하더라도 월봉으로 뚜껑 따진 자리를 다시 돌파하게 되면 여기는 매수 타점이에요. 이게 원래 뚜껑 매매법이에요. 원래 있는 거예요. 제가 어디서 막 이렇게 갖다가 지어서 만드는 게 아니라. 오케이? 해서 삼성전자는 본인이 여태까지 몰랐던 내용이라고 하더라도 그 내용이 잘못됐다고 생각하면 좀 이상한 거죠. 네? 삼성전자 매수 타점은 어디로 잡았어요? 커비드 핸들의 여기, 여기. 근데 오늘 갭으로 떠가지고 내일 갭을 메꾸러 내려올지 5일선까지 닿을지 뭐 그거는 일단 우리는 삼성전자를 오피셜하게는 하지 않으니까 할 사람은 커비드 핸들의 언덕 1차, 2차는 월봉 뚜껑을 넘게 되면 살 수 있다. 이건 왜 뚜껑을 땄는데 상승하냐? 이런 질문은 적절하지 않다. 제가 영상 말미에 뚜껑 관련된 교육 영상 링크를 넣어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세요. 그래서 오늘 휴림 로봇을 사신 분들도 있어요. 월봉으로 뚜껑을 땄기 때문에.
휴림 로봇이 월봉 여기 고점 7,830원, 여기 뚜껑을 땄기 때문에 여기 뚜껑 넘을 때 매수하신 분이 있고, 얘는 매수 타점을 여기로 잡아놓은 거죠. 7,975원. 그래서 휴림 로봇을 오늘 매수하신 분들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 PS 일렉트로닉스 영상 할 때 로보스타처럼 이렇게 월봉으로 뚜껑을 크게 따진 종목은 밑에서 매수 타점이 나왔다 하더라도 항상 이런 애들은 긴장하면서 가야 돼요. 얘가 상승한다 하더라도 어디까지 갈지 미리 알 수가 없다. 똑같은 모양이 뭐 T로보틱스. 아니 어제 영상을 올렸는데 그걸 안 보셨나 봐요. 이렇게 T로보틱스나 로보스타처럼 월봉으로 뚜껑이 따진 종목들은 여기 뚜껑을 넘을 때 사는 게 훨씬 더 안전해요. 네? 아니 그러니까 왜 굳이 로보스타 T로보틱스에 목을 매요? 다른 로봇주 매수 타점 잡아놓은 게 있는데 PS 일렉트로닉스도 또 아까 우리 뭐였죠? 오늘 해성 에어로보틱스. 아니 매수 타점 있는 거를 매수하면 되지. 아니 여기 뚜껑이 따졌는데 이런 얘기 할 필요 없잖아요. 오케이? 그 다음 HPSP. 이 얘기도 계속 하는 거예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쌍바닥이 만들어지면 얘가 올라간다는 가정하에 어디에서 매수할 수 있냐면 이 쌍바닥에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한다. 이것도 일반적인 정상적인 쌍바닥 매매법이다. 그래서 HPSP가 오늘 매수. 얘는 그리고 그냥 쌍바닥도 아니고 노트에 적어 놓으세요. 이동평균선 241선에서 만든 쌍바닥의 언덕에서는 매수할 수 있는 거죠. 이건 기본적인 내용이니까. 우리 종목 중에서 이랬던 게 뭐가 있었냐면 효성중공업도 이동평균선 241선에서 쌍바닥을 만들어서 여기 넘을 때 매수. 오케이. 또 두산테스나도 같은 모양이에요. 두산테스나도 요렇게 요렇게 쌍바닥. 그럼 여기 넘을 때 매수. 지금 두산테스나랑 똑같은 모양이 뭐가 있냐면 YMT란 종목이 있어요. 얘도 이동평균선 241선에서 쌍바닥이라서 여기 넘을 때 매수 타점이에요. YMT. 제가 일부러 썸네일에다가 안 써놨어요. 영상 보시는 분들 보시라고. 근데 예. 또 최근에 비슷한 모양이 뭐 있었어요? FST. 그래. 아, 사라는 거 안 사고 참. 그럼 매수 타점 뭐하러 잡아? 요렇게 쌍바닥 여기 넘을 때 매수.
됐나요? 자, 그 다음 오늘은 뭐 SOS랩의 날이었죠. 매수를 하신 분들은 전 이게 못 갈 줄 알았는데 아니 뭐 내 느낌으로 못 간다 간다는 의미가 없어요. 얘도 교과서에 나와 있는 모양대로 오늘 진행이 됐기 때문에 모든 상승하는 종목이 책에 나와 있는 모양을 만들면서 상승하는 건 아니지만 일단 책에 나와 있는 모양 정도는 숙지를 해야 되겠죠. 이 모양이 무슨 모양이에요? 총 쏘는 모양. 이거 어제 했는데도 영상을 안 보시니까 지금 아예. 야, 이게 한 방에 가네. 자, 요 모양이죠. 총 쏘는 모양은 이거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넣어 드릴게요. 총 쏘는 모양은 매수 매도의 기준. 이것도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에요. 양봉이 쓰고 이렇게 도찌가 쓰면 그 다음 캔들이 이 도찌의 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매수 타점이에요. 그런데 반대로 양봉이 나오고 도찌가 나왔는데 그 다음 캔들이 이 양봉의 종가를 깨트리면 매도예요. 이건 애누리 없이 매도를 해야 돼요. 자, 모양을 보자고요. SOS랩은 뭐가 떠오르세요? 이 모양은 포스코 DX? 그래. 자주 나오는 모양은 아니지만 양봉이 나오고 도찌가 나오면 이 도찌를 넘을 때 매수할 수 있어요. 이게 총 쏘는 모양이에요. 총을 반대로 쏘는 모양은 어떤 거냐면 엔캠 일봉이던 주봉이던 월봉이던 연봉이던 상관없다. 얘도 오늘 모양적으로는 어제 SOS랩이랑 똑같다. 양봉이 나오고 도찌가 나오면 그 다음 캔들에서 이 도찌의 고점을 돌파하면 매수할 수 있지만 그 다음 캔들에서 이 양봉의 종가를 깨트리면 매도예요. 안 팔면 이렇게 되는 거죠. 삼성 SDI? 그래. 삼성 SDI의 연봉을 보면 양봉이 나오고 도찌가 나오면 그 다음 캔들이 이 도찌의 고점을 돌파하면 매수할 수 있지만 그 다음 캔들이 이 양봉의 종가를 깨트리면 나와야 돼요. 복잡한 얘기를 할 필요가 없다. 포스코 DX 옛날 우리 그때 샀었을 때로 돌아가면 꽤 된 거죠. 2년 전이죠. 포스코 DX도 당시에는 그 자리가 제일 고점이었어요. 어디였나요? 아, 여기 있네요. 자, 당시엔 이게 굉장히 고점이죠. 그렇지? 네, 이건 우리 매수 타점 잡은 종목이에요. 이게 아무리 높아 보여도 대놓고 이렇게 총 쏘는 모양이 나오면 여기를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거예요. 빵.
얘 지금도 컵 with handle이라서 내일도 살 수 있겠다. 네, 아니, 나온 김에 보면 포스코 DX도 여기서 빵, 빵, 빵으로 갔어야 되는 건데 빵, 빵, 뿡이 되고 지금 내려와서 여기를 넘을 때 혹은 여기를 넘을 때도 포스코 DX는 매수 타점이 되겠네요. 제가 영상 말미에 총 쏘는 모양에 관한 교육 영상 링크랑 뚜껑에 관한 교육 영상 링크를 넣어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의 핵심은 뚜껑에 대한 대응법, 쌍바닥에 대한 대응법, 쌍바닥 중에서도 특정 이동평균선을 지지받으면서 만들어지는 쌍바닥의 언덕은 항상 매수 타점이다. 또 마지막은 총 쏘는 모양, 위로 쏘면 도찌의 고점, 총을 아래로 쏘면 양봉의 종가를 깨트리면 매도. 다 아시는 거죠. 그렇죠. 기존의 구독자분들이나 회원분들은 다 아시는 건데 원래 삼성전자를 굳이 할 마음이 없었는데 며칠 전 댓글 보니까 차트보이 네가 삼성전자 못 간다 그랬는데 삼성전자 가고 있잖아. 뭐 그래서 아니 월봉으로 뚜껑을 따면 매도 포지션이에요. 매도 포지션에서는 매도할 생각을 해야지 이걸 자꾸 우격다짐으로 갖고 있을 생각을 할 필요 없이 매도 포지션이 나오면 매도를 했다가 다시 매수할 수 있는 그 자리를 돌파하게 되면 매수하면 돼요. 안 그러면 리스크가 너무 커지니까. 아니 이 간단한 거를 왜 이해를 못하죠? 네? 아 이거 어거지를 쓰는 게 아니잖아요. 아, 저도 어거지를 쓸 때가 있어요. 네? 예. 그냥 꼴보기 싫어서 헤어지자 그러는 건데 괜히 추잡스럽게 뭐 너랑 나랑은 이런 점이 맞지 않아 이래가지고 이제 헤어질 때 저도 어렸을 때 저 꼬라지를 이렇게 복귀해 보면 아 비겁한 새끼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드는데, 그러니까 저도 어거지를 안 쓰는 사람은 아니다. <laughs> 어거지를 쓸 때는 쓰기도 하는데 지금 설명드리는 이 캔들 메커니즘이나 뭐 대응법 이런 것들은 제 경험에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내용이 아니라 다 있는 내용을 그냥 그대로 전해드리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자꾸 왈가왈부 하시니까 아니, 교과서를 읽어주는데 자꾸 영상을 보면서 아, 이 내용은 이상해, 틀려 이러면 읽어주는 사람은 뭐 모르는 거지 뭐. 극단적인 비교를 하면. 아셨죠? 네. 요렇게 마무리하고 요거 하자고요. 어차피 내일 마지막이니까. 끝!